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 요즘 스물다섯, 스물하나라는 드라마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남주혁 씨와 김태리 씨가 주연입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이 실제로는 이성운이 어떻고 그리고 궁합이 잘 맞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화라든가 드라마를 볼 때 잘 어울리는 커플이 있으면 아, 저 사람들이 진짜로 결혼하면 잘 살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오늘은 남주혁 씨와 김태리 씨의 궁합 분석입니다. 이쪽이 남주혁 씨의 사주고요. 이쪽이 김태리 씨의 사주입니다. 우선 궁합을 볼 때 각자의 이성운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남주혁 씨의 사주를 보면 기묘일주니까 여자를 나타내는 게 수기운이거든요. 수기운이 재성운에 해당이 되는데 수기운이 없습니다. 남주혁 씨는 3주 안에 여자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없어요. 거기에다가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요. 지금 현재가 나이가 29살이잖아요. 그래서 기사대운에 속해 있는데 지금까지 수기운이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대운에서도 수기운이 들어온 적이 없고요. 54세가 되면 그때부터 수기운이 들어와요. 3주나 아니면 흘러가는 대운으로 봤을 때 여자운이 어떻다는 얘기예요. 안 좋습니다. 없으니까 안 좋은 거예요. 그럼 김태리 씨를 한번 볼까요? 김태리 씨는 경오년 경진월 기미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기미일주니까 이분은 목기운이 남자를 나타냅니다. 관성운이 남자를 나타내거든요. 그런데 목기운이 16살서부터 25살까지는 들어왔어요. 인목이. 사주왕국에는 하나도 없고요. 대운에서는 25살까지 들어왔었는데 이분도 26세서부터 45세까지는 목기운이 안 들어옵니다. 사주왕국에 하나도 없어요. 두 사람이 구성이 똑같습니다. 남주혁 씨도 3주 안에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하나도 없으면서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안 들어오고, 김태리 씨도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으면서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각자의 이성운이 어떻다는 얘기예요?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주를 이렇게 봤을 때 뭐 남자든 여자든 그 사람이 좋은 사주를 갖고 있고 아니면은 좀 어려운 사주를 갖고 있잖아요. 사주가 좋으면 웬만한 이성하고 궁합이 다 잘 맞습니다. 그런데 소수지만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사주가 안 좋다 그러면 웬만한 사람하고 다 안 맞아요. 그런데 소수지만 잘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의 사주를 봤을 때 각자의 사주는 이성운에 있어서는 불리하다. 두 사람이 다 뭐 선남선녀고 다 미인이고 그 인기 있는 연예인이지만, 남주혁 씨도 많은 팬을 갖고 있는 분이지만 이성운만 봤을 때에는 좋지 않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태리 씨 같은 경우에는 토기운이 강한데요. 이 토기운이 이제 비견겁재를 나타내서 자존심이나 고집이 세다고 볼 수 있고, 자식을 나타내는 금기운이 두 개가 있으니까 결혼을 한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남주혁 씨 같은 경우도 자식을 나타내는 관성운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결혼은 한다고 봐야 됩니다. 반면에 남주혁 씨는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돼요. 지금 건강을 나타내는 금기운이 없고요. 나를 극하는 관성운만 3개나 됩니다. 이런 사주가 나이 들수록 몸 관리를 잘해야 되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이 각자의 이성운은 안 좋은데 1대1로 봤을 때 잘 맞으면 두 사람이 사귈만 하다고 봐야겠죠. 그러면은 1대1 궁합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요. 간단합니다. 서로 부족한 오행을 잘 채워주는가, 이걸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김태리 씨 입장에서는 목기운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 남주혁 씨가 3개나 됩니다. 월지 포함해서 3개나 돼요. 이것만으로도 상당한 장점이 있다고 봐야죠. 그리고 남주혁 씨는 금기운이 없습니다. 김태리 씨가 금기운이 2개가 있어요. 이것으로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다는 거, 이 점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태리 씨는요, 지금 대운이 있잖아요. 대운에서도 좀 불리하다고 봐야 돼요. 남자운이 불리합니다. 지금 나이가 33살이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리 연예인이지만 이제 결혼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26살서부터 35살까지 정축대운, 이때가 안 좋았어요. 대운이 이성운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 36살서부터 45살까지 병자대운은 어떠냐? 자미 원진살입니다. 그러니까 45세까지 대체적으로 안 좋아요. 그러면은 김태리 씨는 만약에 평범한 사람이다 그랬을 때는 언제 결혼하는 게 좋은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25살까지. 25살까지 남자를 만나는 것이 좋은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그 16살서부터 25살 사이에 또 남자운도 들어와요. 그럼 이런 걸 보면은 만약에 보통 사람이다 그랬을 경우에는 한 25살까지 일찍 결혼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제 연예인이니까 그렇게 일찍 결혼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고, 지금 35살 정축대운인데 대운 자체는 안 좋습니다. 대운 자체는 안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남자관계라든가 남자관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드라마는 잘 되고 있지만 개인적인 일에 있어서 뭐 남자를 만난다든가 어디 투자를 한다든가 뭐 이런 점에 있어서는 좀 주의를 해야 되는 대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1대1 궁합은 잘 맞잖아요.
그러면 배우 입장에서 내가 이 같은 배우 입장에서 드라마의 커플인데 어떻게 보면 업무적인 면에서 만났다고 볼 수 있거든요. 배우라는 것은 내가 연기하는 게 업무니까 거기에서 내가 나하고 잘 맞는 그런 커플을 만나야 이제 드라마 할 때 소통도 잘 되고 드라마가 이제 인기를 얻을 수 있고 팬들의 관심도 받을 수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두 사람이 같은 업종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동업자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에도 괜찮다고 봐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드라마에 나와 있는 그 커플들의 사주를 분석할 때, 아, 이 사람들이 뭐 결혼할 가능성도 없는데 뭐 이런 거 분석해서 뭐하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드라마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이 두 사람이 업무적으로 궁합이 잘 맞느냐 안 맞느냐 뭐 이런 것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궁합을 맞춰보는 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남주혁 씨하고 김태리 씨하고 1대1 궁합은 잘 맞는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이런 건 있어요. 만약에 개인적으로 김태리 씨가 그 평범한 사람이다 그랬을 때에는 지금 현재 대운이 안 좋잖아요. 이것은 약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1년 운이 안 좋다든가 아니면은 지금 현재의 대운이 특히 안 좋다든가, 그거는 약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처음 만나는 사람이고 이제 사귀어야 되잖아요. 사귀어가지고 이제 결혼까지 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의 지금 당장의 운이 너무 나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뭐 몇 번 만나다가 헤어질 수도 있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나를 만났을 때에는 그 사람이 현재 괜찮은 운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김태리 씨는 이 정축대운을 잘 극복을 해야 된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월운으로 봤을 때는 김태리 씨 같은 경우에는 1월달이 안 좋다고 봐야죠. 지지가 충하는 1월달이 항상 안 좋고 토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에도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남주혁 씨 같은 경우에는 지지가 충하는 유금이 들어오는 9월달, 9월달이 가장 안 좋다고 봐야죠. 지금 목기운이 또 강하니까 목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하고 지지가 충하는 유금이 들어올 때, 이때가 월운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스물다섯, 스물하나 이 드라마에 출연하고 있는 남주혁, 김태리 씨의 궁합 분석이었고요. 두 사람이 1대1 궁합이 괜찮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